다음은 피난기구의 설치 기준이고요. 우선은 피난기구의 공통 설치 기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앞글자는 개발파, 부동표 이렇게 외웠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피난기구는 계단, 피난구, 기타 피난시설로부터 적당한 거리에 있는 안전한 구조로 된 피난 또는 소화활동상 유효한 개구부에 고정하여 설치하거나 필요한 때에 신속하고 유효하게 설치할 수 있는 상태에 둘 것. 이때 개구부는 가로 0.5 이상, 세로 1m 이상이고 개구부 하단이 바닥으로부터 1.2m 이상이면 발판, 이제 개가 개구부고 발이 발판이고요. 등을 설치하여야 하고 밀폐된 창문을 쉽게 파괴할 수 있는 파괴장치, 파가 파괴장치입니다. 를 비치할 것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부는 부착입니다. 부착. 피난기구는 소방대상물의 기둥, 바닥, 보, 기타 구조상 견고한 부분에 볼트 조임, 매입, 용접, 기타 방법으로 견고하게 부착할 것. 그리고 동일 직선상이 아닌 위치. 피난기구를 설치하는 개구부는 서로 동일 직선상이 아닌 위치에 있을 것 해서 여기 뒤에 이제 다만이 있는데 아트강교라고 외웠고요. 아트강교. 다만 피난교, 피난용 트랩, 간이 완강기, 아파트에 설치된 피난기구, 다수인 피난장비는 제외고요. 기타 피난상 지장이 없는 것에 있어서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하고 해서 이제 아가 아파트에 설치된 거고, 트는 피난용 트랩, 간이 간이 완강기고, 이제 교가 피난교를 말합니다. 그리고 동표죠, 표지입니다. 표지. 피난기구를 설치한 장소에는 가까운 곳에 보기 쉬운 곳 피난기구의 위치를 표시하는 발광식 또는 축광식 표지와 그 사용 방법을 표시한 표지를 부착할 것. 축광식 표지는 성능 인증에 적합하고 방사성 물질을 사용한 경우에 쉽게 파괴되지 아니하는 재질로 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 한번 볼게요. 이제 개구부를 의미하고요. 개구부의 이제 이 부분 0.5랑 1m 이상. 그리고 개발 이 부분이죠. 개구부의 하단에서 이제 바닥까지 그 높이가 1.2m 이상이면 발판 등을 설치하여야 하고 밀폐된 창문을 쉽게 파괴할 수 있는 파괴장치 이 부분을 비치할 것. 그리고 이제 부착, 이 부분이죠. 부착, 견고하게 부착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 볼트 조임이나 매입, 용접, 이런 방법도 이제 암기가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동일 직선상, 동일 직선상이 아니어야 되고, 이제 근데 그 예외 기준으로 이제 아트 간교 이렇게 있죠. 이제 아파트에 설치되는 피난기구, 근데 다수인 피난 장비는 제외고요. 이제 피난용 트랩, 가는 간이 완강기, 교는 피난교를 말하고요. 개발파 부동 표죠, 표, 예, 표지, 예, 표지를 설치해야 된다. 발광식하고 축광식, 이걸로 설치해야 된다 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피난사다리고요. 피난사다리는 4층 이상의 층에 피난사다리, 하향식 피난구용 내림식 사다리는 제외고요. 를 설치하는 경우 금속성 고정사다리를 설치하고 당의 고정사다리에는 쉽게 피난할 수 있는 구조의 노대를 설치할 것, 이렇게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완강기, 강화 시 로프가 소방 대상물과 접촉하여 손상되지 아니하도록 할 것. 손상되지 아니어야 되고요. 로프의 길이는 부착 위치에서 지면 기타 피난상 유효한 착지면까지의 길이로 할 것, 이렇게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미끄럼대, 안전한 강하 속도를 유지하도록 하고 전락 방지를 위한 안전조치를 할 것. 그리고 구조대, 구조대 길이는 부착 위치에서 지면 기타 피난상 유효한 착지면까지의 길이로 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수인 피난장비, 이거는 공성중 문안 하자 충돌, 이렇게 암기를 하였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공은 공간입니다. 피난층에는 해당 층에 설치된 피난기구가 착지에 지장이 없도록 충분한 공간을 확보할 것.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 되고요. 한국 소방 산업기술원 또는 성능시험기관으로 지정받은 기관에서 그 성능을 검증받는 것으로 설치할 것 해서 이제 공성까지 했죠. 중은 중첩입니다. 중첩. 상하층에 설치할 경우에는 탑승기의 하강 경로가 중첩되지 아니하도록 할 것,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문, 말 그대로 이제 문이고요. 보관실의 문에는 오작동 방지 조치를 하고, 문 개방 시에는 당해 소방대상물에 설치된 경보 설비와 연동하여 유효한 경보음이 발하도록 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문 열면은 이제 경보 발해야 되고요. 그리고 안전이고요. 하강 시에는 안전하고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도록 하고, 이제 전복, 흔들림, 경로 이탈 방지를 위한 안전 조치를 할 것. 전복, 흔들림, 경로 이탈 방지도 중요하죠. 그리고 하는 하강입니다. 하강. 피난에 용이하고 안전하게 하강할 수 있는 장소에 적재 하중을 충분히 견딜 수 있도록 구조안전의 확인을 받아 견고하게 설치할 것. 구조안전의 확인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저, 자동. 사용 시 보관실 외측 문이 먼저 열리고, 외측이 열리고 이제 탑승기가 이제 외측으로 나가서 이제 자동으로 이제 내려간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충돌입니다. 충돌. 하강 시에 탑승기가 건물 외벽이나 돌출물에 충돌하지 않도록 설치할 것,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돌은 다수인 피난 장비 보관실을 건물 외측보다 돌출되지 아니하고 빗물, 먼지 등으로부터 장비를 보호할 수 있는 구조일 것. 그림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우선은 공이죠, 공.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공간을 확보할 것. 피난층에는 해당 층에 설치된 피난기구가 착지에 지장이 없도록 충분한 공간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공성, 성입니다. 성능을 말하는 거고요. 그냥 이제 성능 부분이라서 그냥 이렇게 다수인 피난 장비 쪽 이제 타는 부분에 이렇게 성을 집어넣었고요. 한국소방산업기술원 또는 성능시험기관으로 지정받은 기관에서 그 성능을 검증받은 것으로 설치할 것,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성 중, 중첩되지 아니할 것. 이렇게 상하층 설치 시 탑승기의 하강 경로가 중첩되지 아니할 것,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성중 문, 이제 여기 말하죠. 여기 보관실의 문에는 오작동 방지를 하고 문 개방 시에는 이제 소방 대상물에 설치된 경보 설비와 연동하여 유효한 경보음을 발하도록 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 안, 이제 안전에 관한 내용이고요. 하강 시에는 안전하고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도록 하고 이제 전복, 흔들림, 경로 이탈 방지. 그리고 문안 하죠, 하강 시를 말하는 거고요. 피난에 용이하도록 안전하게 하강할 수 있는 장소에 적재하중을 충분히 견딜 수 있도록 구조안전에 확인을 받아 견고하게 설치. 기술사한테 적재하중을 충분히 견딜 수 있도록 구조안전에 확인을 받으라는 말이고요. 그리고 하자저 자, 자동, 이 부분을 말하고요. 이 부분이 외측 문이 열리고 이제 탑승기가 외측으로 나가면서 사용을 해라, 그런 뜻으로 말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자충, 충돌에 관한 내용이죠. 하강 시에는 탑승기가 건물 외벽이나 돌출물에 충돌하지 않도록 설치할 것. 충돌에 관한 내용이고요. 돌, A 보관실. 다수인 피난 장비 보관실은 건물 외측보다 돌출되지 아니하고 빗물, 먼지 등으로부터 장비를 보호할 수 있는 구조일 것. 이거 이제 돌하고 이 자 부분하고 어떻게 보면은 같은 맥락의 것이죠. 돌출되지 아니하게 이렇게 있다가 이제 외측 문이 열리면서 이제 밖으로 전개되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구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승강식 피난기 및 하향식 피난구용 내림식 사다리. 여기는 감기, 내성, 비창면, 연설문 이렇게 외웠고요. 감은 감시제원입니다. 대피실 출입문이 개방되거나 피난기구 작동 시 해당 층 및 직하층 거실에 설치된 표시등 및 경보장치가 작동되고 감시제어반에는 피난기구의 작동을 확인할 수 있어야 할 것. 감시제어반에 연결돼서 이런 것들이 작동돼야 된다라는 말이고요.
그리고 기울거나, 사용 시 기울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설치해야 된다 라고 되어 있고요. 내는 내측입니다. 하강구 내측, 그러니까 안쪽 면에는 기구의 연결금속구 등이 없어야 하며, 아무래도 연결금속구가 있으면은 다칠 위험이 있으니까 그러겠죠. 그리고 전개된 피난기구는 하강구 수평 투영 면적 공간 내의 범위를 침범하지 않는 구조여야 할 것. 단 60cm 크기의 범위를 벗어난 경우이거나 직하층의 바닥면으로부터 높이 50cm 이하의 범위는 제외입니다. 네, 60이랑 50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승강식 피난기는 한국소방산업기술원 또는 성능시험기관으로 지정받는 기관에서 그 성능을 검증받는 것으로 설치할 것. 네. 이제 해서 이제 성이죠, 성. B는 비상조명 등. 대피실 내에는 비상조명 등을 설치할 것. 그리고 착지점입니다. 착지점과 하강구는 상호 수평거리 15cm 이상의 간격을 둘 것. 이렇게 되어 있고요. 면적이죠, 면적. 대피실의 면적은 2제곱미터, 이 두 세대의 경우에는 두 세대를 이제 하나로 사용할 수 있잖아요. 대피실을 3제곱미터 이상이고, 건축법의 대피 공간의 기준에 적합하고 하강구 규경은 직경 60cm 이상일 것. 단 외기와 개방된 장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연이죠, 연계입니다. 연계. 네, 설치 경로가 설치층에서 피난층까지 연계될 수 있는 구조로 설치할 것. 4층에서 3층 내려왔는데 이제 내려와서, 4층에서 3층으로 내려와서 또 이제 3층에서 또 2층으로 내려갈 수 있게, 설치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이고요. 그리고 다만 건축물의 구조 및 설치 여건상 불가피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연설, 이제 설명서고요. 대피실의 층의 위치 표시와 피난기구, 사용설명서 및 주의사항 표지판을 부착할 것. 네, 사용설명서랑 표지판 부착해라. 그리고 문, 이제 출입문을 말하고요. 대피실 출입문은 갑종 방화문을 설치하고 피난 방향에서 식별할 수 있는 위치에 대피실 표지판을 부착할 것. 단 외기와 개방된 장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그림 한번 봐볼게요.
예, 감 부분이죠. 감. 예, 감시 제어반이고요. 감시 제어반 이 부분이고요. 예, 대피실의 출입문이 개방되거나 피난기구 작동 시 해당 층 및 직하층 거실에 설치된 표시등 및 경보장치가 작동되고 감시 제어반에서는 피난기구의 작동을 확인할 수 있어야 할 것이라고 써 있었죠. 이렇게. 그리고 감기, 예, 기울기, 기울거나 그러지 말라는 말이었죠. 예, 사용 시 기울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설치할 것, 그런 말이고요. 그리고 내, 감기내, 예, 이제 하강구 내측을 말하는 거고요. 이제 연결 금속구 등이 없어야 된다는 거. 예, 이제 아무래도 이제 내려가면서 이제 다칠 위험이 있으니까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전개된 피난기구는 하강구 수평 투영 면적 공간 내 범위를 침범하지 않는 구조여야 할 것. 이제 단 60cm 크기의 범위를 벗어난 경우이거나, 예, 직하층의 바닥면으로부터의 높이 50cm 이하의 범위는 제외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람이 이제 하강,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서 필요한, 예, 개구구의 면적은 60cm 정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법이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성이죠, 성. 이제 성능. 예, 그냥 이쪽에다가 넣었고요. 성은 이 부분에다 넣었고요. 예, 승강식 피난기는 한국소방산업기술원 또는 성능시험기관으로 지정받는 기관에서 그 성능을 검증받은 것으로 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 성 비창면이죠. 비죠, 비. 네, 비상조명등입니다. 비상조명등. 예, 대피실 내에는 비상조명등을 설치할 것, 그래, 그렇게 써 있고요. 그리고 착지, 예, 착지면을 말하는 거고요. 이 네모난 점선 부분을 착지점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착지점과 여기 하강구, 예, 이 부분이죠. 하강구. 여기 이 부분이라고도 생각하시면 돼요. 이 부분. 예, 이 하강구는 하강 상호 수평거리는 15cm 이상의 간격을 둘 것. 예, 이 부분을 말하는 거죠. 예. 그리고 대피실의 면적, 예, 면적입니다. 면적. 이 부분이고요. 예, 2제곱미터여야 되고요. 그리고 이 두 세대가 이제 공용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제 3제곱미터 이상. 예. 그리고 연이죠. 연계가 돼야 된다. 예. 예. 5층에서 4층, 예, 4층에서 3층, 3층에서도 2층 이렇게 연계되는 구조로 설치되어야 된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연설, 이 부분이죠. 설. 보통 이렇게 개구부 문 쪽에다가 이제 사용 설명서를 좀 붙여 놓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설을 넣었고요. 사용 설명서랑 표지판 부착할 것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피실의 출입문, 이제 문이죠, 문. 이 부분, 갑종 방화문으로 설치하고 이제 표지판 부착할 것, 그렇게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